첫 번째 게임은 용과 같이 칠 편의 외전작 이름을 지운 자입니다. 이번 작의 스토리는 육 편을 끝으로 주인공에서 퇴장한 키류 카즈마가 다이도지 일파의 비밀요원으로 합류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뤘고, 전투 시스템은 칠 편의 턴제 알피지가 아닌 기존의 액션으로 돌아왔습니다. 게임에선 응용 스타일과 에이전트 스타일 두 가지 스타일을 자유롭게 바꿔가며 싸울 수 있고, 응용 스타일이 주먹과 발차기, 물건을 던지는 등 키류의 전성기 시절을 연상케 한다면, 에이전트 스타일은 빠른 근접 공격에 와이어로 다수를 묶어 던지거나 드론으로 공격하는 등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번 작에서도 용과 같이 시리즈의 특징이죠. 현실에 있는 요소들을 반영했는데, 오사카의 도톤보리를 재현한 가상의 무대 소텐보리를 중심으로 실제 일본 배우들이 조연이나 적으로 등장하고, 그 중에서도 특히 한국 배우 김재욱 씨도 참여했다고 하는데, 단순한 조연이 아닌 비중 있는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다시금 키류의 발자취를 따라가게 될 용과 같이 세븐 외전 이름을 지운 자는 십일월 구일 출시됩니다. 엑스박스를 대표하는 포르자 시리즈의 최신작 포르자 모터스포츠가 육 년 만에 돌아옵니다. 참고로 형제 게임인 포르자 호라이즌 시리즈는 오픈 월드로 만든 넓은 도로를 마음껏 달리면서 아케이드 스타일의 레이싱을 경험할 수 있는 작품이었다면, 포르자 모터스포츠는 차체 파손, 타이어 소모 같은 현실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반영한 심 레이싱 스타일로 만들어져서 전세계 유명 트랙에서 경주를 펼칠 수 있습니다. 이번 작은 게임 엔진을 개선해 그래픽, 오디오, 물리 엔진 등 디테일한 부분에 중점을 두고 개발했다고 하며, 공식 정보에 따르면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서는 포케이 육십 프레임을 목표로 개발 중이며, PC 버전에선 게임 내 모든 컨텐츠에 레이 트레이싱을 지원할 예정이고, 물리 엔진도 이전보다 마흔여덟 배나 향상시켜 타이어의 마찰음이나 서스펜션이 내는 사운드의 디테일, 차량이 부딪히고 긁혔을 때의 손상 등을 더 현실적으로 구현했다고 합니다. 또 실존하는 트랙을 구현하기 위해 삼 테라에 달하는 사진 측량과 레이저 스캔 데이터를 활용했고, 시간이랑 날씨 변화에 따라 트랙의 상태도 달라지기 때문에 다양한 드라이빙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 오백 대의 차량과 팔백 가지 이상의 업그레이드를 통해 나만의 차량을 만들 수 있고, 발매 후에는 업데이트를 통해 신규 차량, 이벤트, 챔피언십 등 계속 컨텐츠를 확장한다고 하니까 심 레이싱을 즐겨하는 분들이라면 기대할 만한 작품이 될 것 같네요. 참고로 포르자 모터스포츠는 게임 패스 구독자라면 day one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오랜만에 나오는 횡스크롤 방식의 마리오이죠. 오 위를 차지한 게임은 십일 년 만에 나오는 신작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 원더입니다. 슈퍼마리오 원더는 긴 공백을 깨고 나온 신작인 만큼 많은 변화가 엿보이는데요. 일단 그래픽을 보면 캐릭터들의 표정이 미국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고, 플레이 파트에서도 모자를 크게 만들어 활공하는 새로운 액션을 추가했습니다. 하지만 핵심 변화는 따로 있다고 게임 제목에도 있는 원더플라워인데, 원더플라워에 접촉하면 맵이 크게 변하거나 토관이 움직이거나 마리오가 코끼리로 변신하는 모습까지 이전 시리즈에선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느낌을 보여줬고 팬들도 이러한 변화가 신선했는지 마리오가 약을 빤 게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도 있었습니다. 슈퍼마리오 원더는 전작과 마찬가지로 마리오, 루이지, 키노피오, 피치공주, 데이지, 요시 등 원하는 캐릭터를 골라 진행할 수 있고 현재 공개된 정보 외에도 추후 새로운 컨텐츠도 공개한다고 하니까 횡스크롤 방식의 마리오를 애타게 기다렸다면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네요. 앨런 웨이크 투는 브라이트 폴즈에서 벌어진 괴이한 사건을 다룬 게임으로 전작으로부터 십삼 년 만에 발매되는 신작이자 스토리 역시 전과 이어지는 후속작인데요. 이번 작의 줄거리는 전작이 그랬던 것처럼 주인공 앨런 웨이크가 쓴 소설이 현실에도 영향이 미치면서 사건이 벌어집니다. 소설 속의 세계에 갇힌 앨런은 현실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새로운 소설을 쓰지만 이 때문에 현실에서도 다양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 또 다른 주인공이자 에프비아이 요원인 사가 앤더슨은 의문의 살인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브라이트 폴즈를 방문했다가 앨런이 쓴 소설에 휘말리면서 본격적인 이야기가 시작되죠. 참고로 앨런 웨이크에 등장하는 적들은 그림자로 전투 시 손전등의 빛을 이용해 어둠을 거친 다음 쓰러뜨려야 하는데 서머 게임 페스타 이천이십삼 년에서 공개된 플레이 영상을 보면 자연스럽게 퍼지는 손전등의 빛이나 더 무섭고 괴기해진 그림자 적들이 존재해서 이전보다 발전된 그래픽과 공포감을 선사해 줄 것으로 보입니다. 개인적으로 전작을 매우 재미있게 해서 기대하는 작품인데 게임에 관심이 간다면 이 년 전에 일 편의 리마스터 버전도 나왔으니까 미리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신작 미라지는 전작 발할라로부터 십이 년 전의 이야기를 다뤘으며 바그다드를 무대로 도둑에서 마스터 암살자로 성장한 바심의 이야기를 그렸는데요. 참고로 전작에서 바심이란 인물은 주인공 에이보르에게 암살검을 건네준 남자였습니다. 이번 작은 근본으로 회귀하면서 오리진부터 발할라까지 이어졌던 오픈월드 액션 알피지 스타일을 버렸는데요. 게임에선 경험치를 쌓아 레벨업을 하는 알피지 요소를 삭제하는 대신 임무를 완수하면 암살단 등급이 올라가는 형태로 변했고 새로운 복장과 도구 그리고 임무가 해금되는 기존 팬들이 바라던 액션 어드벤처로 돌아왔습니다. 전투 시 칼과 단검을 주로 사용하는 바심은 다양한 스킬과 암살자 도구를 만들어서 나만의 암살 전략을 세울 수 있고 이를 바탕으로 전투를 최대한 피하면서 목표를 암살하고 조용히 빠져나가는 과거 어크 시리즈의 재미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만 모든 게 변한 것은 아니며 새를 이용해 정찰하는 고대 삼 부작에서 호평을 받았던 일부 시스템들은 미라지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어쌔신 크리드 일 편의 오마주라 불리는 미라지는 오는 시월 십이일 출시될 예정입니다. 엘든링의 개발사 프롬이 과거부터 만들어 오던 아머드코어 시리즈의 최신작 아머드코어 식스가 십 년 만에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이번 작의 스토리는 루비콘 쓰리라는 행성을 배경으로 코랄이란 에너지 자원의 지배권을 놓고 싸우는 기업과 해방 전선 사이의 이야기를 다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은 시리즈의 전통이죠. 레이븐이란 독립용병이 되어 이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양한 파츠를 조합해 자신만의 메카닉을 만들고 미션을 수행하게 되는데 차이가 있다면 육 편에선 새로운 시스템인 Assault Boost하고 Stagger 게이지를 추가해서 전투의 변화를 꾀했습니다.
먼저 Assault Boost의 경우에는 사용 시 원거리 공격을 하다 근접 공격을 하고 싶을 때 자연스럽게 전환할 수 있게 도와주고, stagger 게이지는 저 기체에 데미지를 입히면 게이지가 누적이 되는데 일정 이상의 게이지가 차면 잠시 동안 취약 상태, 일종의 그로기 상태가 돼서 강력한 데미지를 넣을 수 있고, stagger 게이지는 무기마다 누적되는 피해량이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전략적인 세팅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아머드코어 시리즈는 게임도 어렵지만 조작이 어렵기로도 유명한 게임인데 육 편에선 얼마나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을지 개인적으로 가장 궁금한 부분이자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하네요. 이제 마지막이네요. 인썸니악 게임즈가 만든 마블 스파이더맨 투가 일 위입니다. 전작에선 웹스윙으로 뉴욕을 활보하는 재미는 물론 영화 같은 스토리와 연출, 간단한 조작으로 화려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는 프리 플로우 전투를 도입해서 호평을 받았죠. 이번 작에선 일 편의 주인공 피터 파커와 마일즈 모랄레스의 주인공 마일즈가 함께 등장하며 메인 스토리를 진행할 때를 제외하면 두 명을 자유롭게 오가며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티에이 파이브처럼 말이죠. 여기에 피터는 symbiote와 융합하면서 새로운 액션을 보여줬는데 베놈과 합체한 만큼 더 역동적이고 파괴적인 액션을 선보였고 스토리에 영향을 미칠 성격까지 변화가 생기는 등 영화에서만큼이나 게임에서도 흥미롭게 그릴 것 같습니다. 마일즈도 피터 못지않게 생체전기를 활용한 기술을 추가하는 등 변화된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었죠. 한편 활동하게 될 맵도 전보다 더 커졌습니다. 기존에 있던 뉴욕은 기본이고 브루클린, 코니 아일랜드, 퀸즈 등 활동 가능한 무대가 두 배가량 커졌으며 등장하는 빌런도 기존에 있던 적들은 물론 베놈, 크레이븐, 리저드 같은 새로운 녀석들도 대거 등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바로 얼마 전이죠. 새로운 트레일러를 통해 바뀐 캐릭터들의 얼굴을 볼 수 있었는데 현실에 더 가까워진 그래픽이 눈을 사로잡기도 했지만 피터의 절친인 해리랑 바뀐 엠제이의 얼굴도 인상적이었습니다. 근데 엠제이는 왜 누나가 된 거지? 아무튼 전작도 무척 재미있게 했던 만큼 이번에도 즐겁게 할 날을 고대하면서 그 외에 남은 신작들을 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Don't hush me now, 'cause I just wanna shout. Don't make me dance to